제공 배급 씨제이 엔터테인먼트. 가치봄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. 팔을 벌려 달빛을 받던 악마 선지가 길구를 쳐다본다.
너 내가 악마로 보여?
낮엔 청순한 선지.
어, 우리 윗집 사시나 보네.
잘 부탁드립니다.
내 딸 선지는 새벽 세 시간 정도 악마한테 몸을 뺏겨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다니까.
황당하겠지. 내가 알아. 내가 다 알아. 내가 알아.
엑시트 이상근 감독.
놈이 원하는 걸 해주지 않으면은 무슨 일을 벌일지도 몰라.
선지역 윤아.
진심을 다해서 날 즐겁게 만들어봐.
길구역 안보현.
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
길구야, 고맙다.
아, 더 세게!
선지가 그네에서 엎어진다. 한강다리에서 투신하려는 사람을 본 선지.
그래, 뛰어! 용기를 내!
용기 내지 마세요!
인간이든 악마든 약해 보인다 싶으면 우습게 보는 거 똑같아.
잡아봐! 오싹한 알바 지옥이 시작된다.
날 지켜주고 있다는 그런 느낌.
강에 뛰어든 선지. 선지가 극장에서 길구를 본다.
너도 진심이구나? 이 몸에서 나가라고 세 번 말해. 내가 사라지는 날이 올지도?
너에게 명한다. 당장 그 몸에서 나가라!
선지가 소나타를 들고 있다가 중지를 세운다. 팔월 십삼일 개봉.